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이 층 과학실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화재가 발생한 지점은 과학실이지만 화재가 발생한 이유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나는 이 비극을 막기 위해 과거로 돌아가는 방법을 택하였고 타임머신을 만들기 시작하였다. 그로부터 십오 년이 지난 지금 나는 타임머신을 완성하였다. 뭐? 손에 흉터가? 그래.
드디어 돌아왔네.
오기 전에 썼던 계획이 적힌 노트를 챙기고 얼른 과학실로 가자. 화재 발생 위험이 있는 것들을 사전에 차단해야 돼.
뭐야? 이게 왜 켜져 있지? 이걸 장시간 동안 켜두면 열이 발생해서 위험해질 텐데. 아, 그리고 아무리 스위치가 꺼져 있다 하더라도 플러그는 전기가 통해서 빨리 뽑아야겠다. 계속 사용해야 할 전기 코드는 다른 콘센트로 옮겨놓는 게 좋겠어. 이제 두 번째 걸 확인해보자. 어디 정리정돈이 제대로 안 된 부분은 없나? 어, 저기. 아니, 이거 알코올 램프에 불 제대로 끄지도 않고 간 거야. 이곳에 있는 모든 물건들은 다 가연물이라고. 얼른 불 꺼야겠다. 불이 붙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이야. 또 없나? 아니, 사용하지도 않는 가스밸브가 열려있잖아. 그 사고에서 가스가 새어나면서 폭발이 일어나 더 큰 화재로 일어났던 거구나. 얼른 닫아야겠어. 이거 아연가루잖아. 아연가루는 시간이 지나면 절연가가 된다고. 도대체 이걸 누가 버리냐? 이날 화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더 어려웠겠어.
이제 뭐가 남았지? 아, 소화기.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 소화기는 주기적으로 점검해주는 게 좋지. 어, 저기. 제조일자를 찾아야 해. 어딨지? 아, 찾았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아, 다행이다. 아직 십 년이 채 지나지 않았으니 제 기능을 하겠어. 이제 확인할 부분은 다 확인했어. 혹시 모르니 화재가 일어났던 시간까지 기다려보자. 와, 시간이 훌쩍 지났는데도 화재가 일어나지 않았어. 이제 돌아가자.
돌아와. 온 건가? 신문 내용이 바뀌었어. 내가 화재를 막은 거야. 평소에 안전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그 끔찍하고 거대한 화재도 예방할 수 있구나. 과거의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예방수칙을 잘 지켜야겠어.